및 기업에 대한 투자 피칭을 진행하였고, 안녕하세요. 43기로 입회하여 재무연구회 FM 팀장을 역임하게 된 경제학부 이원겸입니다. Market following을 기본으로 하여 펀드 운용 및 운용보고서 작성을 진행하였습니다. 그 과정에서 해당 분기의 펀드 투자 전략을 밝히고 주목하는 산업 및 기업에 대한 투자 피칭을 진행하였습니다. 저희 팀은 운용역과 in-house 리서치 형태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광범위한 산업 및 기업을 분석하며 좋은 기업을 보는 눈을 기를 수 있고 거시경제 상황에 대응하여 투자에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를 수 있습니다. 저희 재무연구회 모두는 학회 활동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 열정에 함께하고자 하는 마음을 보여주는 것이 정말 중요할 것입니다. 또한 각 팀에 얼마나 적합한 인재인가를 파악하고 면접을 준비하는 것이 보다 나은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몇몇 면접 질문에 대해 준비가 되지 않아 당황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간 쌓아왔던 노력들을 믿고 자신감 있게 면접을 보신다면 합격하실 수 있을 것이니 긴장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팀은 매일 시장을 follow-up하는 것에 더불어 리서치, 투자, 매크로 분석 세 가지를 진행하기 때문에 할애해야 하는 시간이 많습니다. 또한 신입 기수는 in-house 리서치로서 기업 분석을 진행하는 비중이 높을 것임을 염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리서치, 투자, 매크로 분석 세 가지 모두를 함께할 수 있는 FM팀에 환영합니다.